암호 만들기 개념입니다. 철수의 비밀번호는 본래 큐더블유이알 일이삼사인데 보호 차원에서 순환을 삼 회 반복했다라고 해요. 여기서 순환이라는 것은 글자를 한 칸씩 앞으로 밀고 맨 앞에 글자는 뒤로 붙이는 걸 의미한대요. 예를 들어 큐더블유 일이삼사가 있으면 W부터 사 번까지는 맨 앞으로 가게 되므로 더블유이알 일이삼사가 되고요. 맨 앞에 글자인 Q가 맨 뒤로 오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과정을 총 세 번 반복을 통해서 알 일이삼사 큐더블유이라는 비밀번호로 보호가 되었다고 합니다. 우선은 반복의 횟수가 삼 회로 고정되어 있으므로 전체 반복 횟수는 삼 회로 지정을 했고요. 자, 그리고 그 안에서 제이폼을 이용해서 한 글자씩 맨 앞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 원본 패스워드의 변수의 값을 계속 덮어 씌우게 되면 데이터가 유실될 수가 있어요. 때문에 temp라는 임시 변수를 이용해서 값을 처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temp에는 보다시피 이 j라는 인덱스가 마지막 인덱스가 되기 직전까지, 즉 영부터 문자열의 끝 전까지를 계속 temp에 연결을 하게 됩니다. 네. 자, 그렇게 되면 temp에는 계속해서 문자가 연결이 되는데요. 만약 그냥 연결하게 되면 맨 앞 글자인 Q부터 연결이 되겠죠. 때문에 J 플러스 일을 통해서 다음 글자, 즉 W부터 연결이 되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else 구역을 통해 WER 일이삼사까지 연결이 되고 이 마지막 글자인 Q를 만나게 되었을 때, 그쵸, 인덱스가 되었을 때 temp의 첫 글자인 Q를 연결함으로써 더블유이알 일이삼사 큐라는 temp 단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후에는 이 temp를 패스워드에 다시 덮어 씌움으로써 패스워드가 한 번의 순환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출력을 했고요. 이제 또 다시 올라가게 되면 다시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또 이알 일이삼사 큐까지 연결이 되고 이번에는 W가 맨 뒤로 오겠죠. 이런 과정을 세 번에 걸쳐서 이런 정답을 얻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